아무래도 제가 성형을 상담을 좀 직접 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외모의 어떤 자존감이 좀 많이 무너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으세요. 남들이 한 말이 자꾸 생각나요. 아니면은 거울만 보면은 정말 한숨이 나와요. 이런 얘기들을 들을 때마다 아, 이거는 진료보다 마음부터 봐야겠다 싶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분 안에 이미 있는 어떤 좋은 점들 먼저 좀 꺼내드리면서 본인의 이제 외모 자존감을 조금씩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쪽에 집중을 하려고 하는데, 근데 진짜 신기하게도 어, 얘기를 좀 나누다 보면은 표정이 진짜 아주 미세하지만 조금씩 달라져요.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면서 조금은 마음이 좀 편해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예뻐지는 방법이기는 한데 진짜 핵심은 흔들리지 않는 어떤 자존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요즘은 진짜 어디를 가도 예쁘고 멋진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길거리를 가도 그렇고, 아니면 뭐 에스엔에스 광고, 심지어 뉴스 화면에 어느 순간부턴가 이런 얼굴이 예쁜 얼굴이다, 아, 이렇게 생겨야지 멋있다, 이게 기준이 좀 정해진 느낌? 그러니까 다들 그 기준에 맞추려고 정말 열심히 뭐 쪼이고 깎고 다듬고 어떻게든 그 틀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려고 애쓰시는 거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거는 그 사람의 어떤 하이라이트 장면일 뿐이라고. 예쁘게 세팅하고 조명받고 진짜 필터도 팍팍팍 넣어가지고 어쨌든 제일 잘 나온 A컷 사진만 올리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A컷 사진을 보면서 뭐 씻지도 않은 얼굴, 조명도 없는 방에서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내가 찍었을 때 A컷이 되기를 좀 기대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비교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의 정말 하이라이트 장면, 정말 A 중에서도 A 장면이랑 내 그냥 비하인드 장면, 나의 B컷, C컷을 그냥 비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지는 게임이죠. 애초에 어, 어떻게 보면 약간 페어한, 공정한 비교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마음이 약간은 좀 편해지더라고요. 약간 쓸데없는 비교나 어떤 조급함 같은 게 조금은 좀 내려놓아지거든요. 저는 자주 이렇게 말씀드려요. 남들처럼 꼭 안 생겨도 돼요. 그 기준에서 좀 약간 살짝 벗어났다고 해서 뭐 세상이 무너지거나 내가 뭐 가라앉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진짜 무너지는 거는 어 그 기준에 나를 끼워 맞추느라 지친 내 마음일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정말 나답게 잘 살고 있다, 이런 느낌. 내가 좋아하는 옷을 입고 편한 얼굴로 웃고 내 속도대로 하루하루를 그냥 사는 거. 그게 하루, 이틀, 한 달, 일 년 쌓이면서 나답게 생긴 얼굴이 되는 거죠. 아, 누가 봐도 이 사람은 자기 삶을 잘 살고 있구나, 그게 좀 느껴지는 얼굴, 그게 저는 진짜 멋있고 예쁜 얼굴이라고 먼저 생각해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홍진경 씨 아시죠? 자존감을 높이는 어떤 측면에서 본인의 약간 그 주변에 그 손이 자주 닿는 곳에 있는 사소한 아이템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머그컵이라든지 아니면 뭐 베개, 뭐 이불, 본인의 정말 일상 속에서 그냥 만날 수 있는 사소한 것들, 나의 소품 같은 것들을 일부러 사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거를 쓰면서 아, 나는 이런 것들을 쓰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존감을 높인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어떤 일상 속에서 굉장히 좀 많이 보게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희 채널도 이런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부분에서는 아주 좋은 채널이기 때문에 어, 일상에 좀 가까이 두고 곁에 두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먼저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네, 성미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났을 때부터 일정 부분의 아름다움을 갖고 태어났다. 누가 정한 어떤 기준에 맞아서 예쁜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로도 충분히 멋지고 아름답다는 생각이죠. 물론 이제 외모가 고민이 돼서 조금 다듬어보고 바꿔보고 싶을 수 있죠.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나한테 어떤 자신감, 뭐 motivation이 된다면은 그거는 정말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단순히 예뻐져서 그 자존감이 생기는 건 아니고 일단 자존감이 일단 베이스로 있어야지 우리가 더 예뻐질 수 있는 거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진짜 아름다움은 남들한테 우리가 가까워지는 건 아니라 나한테 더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알게 되면은 예뻐져야 돼, 난 너무 멋있어져야 돼 이런 조급함보다는 아, 지금 이 얼굴도 나쁘진 않은데 괜찮은데 이런 말이 먼저 나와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게 나의 어떤 약간의 좀 자존감이 시작이 되는 거죠. 보통 이제 성형외과 의사라고 하면은 그 사람의 어떤 하이라이트를, 멋진 부분을 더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어떤 그 사람의 다른 비하인드, 좀 더 예쁘게 멋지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이런 생각을 좀 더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말을 듣게 되는데, 아, 나는 전에가 훨씬 더 나았던 것 같아. 너 그거 괜히 건드린 거 아니야? 칭찬인지 아닌지 약간 도움 주려는 척 하면서 기분을 좀 상하게 하는 말들 은근히 좀 있잖아요. 문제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내가 이제 긁히는 거죠. 내 기분, 자존감이 막 출렁출렁해진다는 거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그런 말을 한번 딱 듣고 나니까 괜히 좀 찝찝하고, 아, 진짜 이상한가? 이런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떠오르는 거죠. 그 말은 결국에는 그 사람의 시야에서 나온 말일 뿐이라는 거죠. 객관적인 진실도 아니고 나한테 딱 맞는 조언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냥 나는 그렇게 봐요 하는 그런 어떤 그 사람의 그냥 의견일 뿐이고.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한 환자분이 오셨는데 코에 대한 컴플렉스가 굉장히 오래된 분이었고 본격적으로 수술을 결심을 하셨거든요. 충분히 상담을 하고 자연스럽고 예쁘게 수술이 정말 잘 됐어요. 어, 끝나고 나서 본인도 만족을 하셨고 당연히. 근데 몇 주 뒤에 다시 오셨어요. 주변에서 이상하다고 해요. 친구가 왜 건드렸냐고, 회사 동료들이 너무 달라졌다고 자꾸 뭐라 해요. 본인은 분명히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주변의 어떤 말 몇 마디에 다시 좀 마음이 요동치기 시작하는 거죠. 흔들리는 거죠. 이런 경우가 진짜 생각보다 좀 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뭐 화살을 막 쐈어요. 화살을 쐈는데 다행히 내 몸을 다 비껴나가서 한 대도 안 맞고 그 떨어진 화살을 굳이 주워서 내 심장에 꽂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냥 툭 털어버리고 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그 말들을 무겁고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한두 명의 사람이 아니라 그게 뭐 몇 명이 되면은 아, 이게 전체적인 완전 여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말에 나의 감정을 더 쏟고 표정도 바뀌고 결국에는 내가 나의 생각이나 어떤 그런 마음을 좀 의심하게 되고 싫어하게 되는 거죠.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그냥 훌훌 좀 넘길 수 있는 어떤 용기 아니면 태도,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 말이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으면은 뭐 일정 받아들이고, 아니면 일부는 그냥 흘려보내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괜찮다고 느끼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 사실 진짜 기준이잖아요. 남들 말에 너무 휘청일수록 내 감정이나 내 마음, 내 의견의 주인이 내 얼굴의 기준도 결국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결과는 내가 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외모와 관련된 결과는 더 그렇죠. 예쁘다 아니다, 어울린다 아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다 남들 눈에서 나오는 말이잖아요. 애초에 내가 어떻게 통제를 막 백 퍼센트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죠. 우리가 자꾸 근데 그 결과에 너무 목을 매요. 누가 뭐라고 하면은 기분이 좋았다가 다른 사람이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기분이 나빴다가, 이게 롤러코스터 같은 거죠. 감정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근데 그걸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결과보다는 과정에 좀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내가 늘 긴 머리만 이렇게 고수하다가 정말 오랜만에 단발로 딱 잘라봤어요. 아, 어울릴까 이게? 아, 이상하면 어떡하지? 고민 고민하다가 용기 내서 우리가 자른 거잖아요. 그 시도 자체가 이미 쿨한 거죠. 멋진 거잖아요. 결과가 어쨌든 그거를 내가 한번 실행에 옮긴 내가 정말 대단한 거죠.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뭘까, 이거를 하나씩 좀 찾아가다 보면은 나만의 얼굴, 또 나만의 어떤 스타일이 생기는 거죠. 그게 쌓이면은 진짜 그게 나의 어떤 자존감, 튼튼한 자존감이 되고, 남들이 뭐라 해도 난 이게 나한테 제일 잘 어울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어, 나만의 근거가 좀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성형수술도 똑같아요. 제가 성형외과 의사로 십칠 년을 일하면서 정말 많이 느낀 거는, 이 수술은 정말 그냥 예뻐지기 위한 끝이 아니라 예뻐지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 일 뿐이라는 거죠. 내 장점을 더 살려보고 신경 쓰이던 부분은 조금 약간 자연스럽게 좀 덜어내는 거, 이런 접근이 훨씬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예쁘다 안 예쁘다 이런 딱 진짜 이분법적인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어, 나한테 조금 더 어울리는 모습으로 한번 가보는 거죠. 혹시라도 이런 성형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결과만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방향으로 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조금 생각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처음이 제일 어렵습니다. 괜히 좀 이상해 보이면 어쩌지, 나름 사람들이 뭐라 하면 어쩌지, 이런 걱정이 좀 들 수 있는데 한번 해보면은 생각보다 별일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시도는 훨씬 더 편해져요.
세 번째는 더 자연스럽고, 네 번째, 그러다 보면은 점점 나만의 어떤 스타일이 되는 거죠. 외모의 자존감도 결과 중심이 아니라 결국에는 제 생각에는 과정 중심으로 봐야 돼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말하든 내가 즐겁게 시도했고 내가 일단 괜찮다고 느끼면은 그걸로 된 거죠. 그 시도들이 쌓여야지 진짜 나를 위한 어떤 외모가 만들어지고 진짜 자존감도 거기서 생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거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보다 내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거죠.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꺼내는 어떤 생각들, 그리고 제 삶의 태도 같은 거를 조금 솔직하게 얘기해 봤는데요. 별로 재미가 좀 없죠. 근데 저도 이렇게 제 얘기를 편하게 꺼내는 시간이 참 괜찮았고 좋았고, 듣는 여러분한테도 글쎄 뭐 조금이라도 마음이 좀 가벼워질 수 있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갑자기 자존감이 폭발하지는 않더라도 아, 나만 그런 건 아니네, 그냥 이 생각 하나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어떤 자존감 얘기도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읽어보고 한번 저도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형은 김진우.